코시 슈바르츠 문제 유형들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코시 슈바르츠는 학교 내신에 많이 나오는데 우리가 좀 놓치기가 쉬워요. 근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기억을 해주면 이 문제를 놓치지 않냐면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은 이 식도 2차고 이 식도 2차야. 그런데 보통은 한 식을 숫자로 줘요. 그러니까 이게 숫자로 준다고 가정을 했을 때 숫자 문자니까 숫자 2차, 얘는 1차식이 돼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2차를 주고 1차의 최대 최소 내지는 범위를 물어볼 때 여러분들이 코시 아니야? 라고 의심하고 추리를 해주면 뭐 틀림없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문제를 한번 봐볼게요. 여기에 x제곱 y제곱 2차를 줬잖아요. 그리고 문제에서는 뭘 줬나요? 1차식을 물어봤죠. 이랬을 때 여러분들은 아, 코시 x제곱 y제곱 루트 2의 제곱 1의 제곱이 가로 루트 ax니까 2x 플러스 y 제곱이 되겠죠. 그런데 얘가 3이야. 3이고 얘도 3이니까 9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 식을 a로 놓는다면 a제곱 마이너스 9가 0보다 작거나 같죠? 2차 부등식 a 플러스 3, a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마이너스 3부터 a는 플러스 3까지 요런 결론을 얻을 수 있겠어요. 네, 2번 문제 역시 마찬가지. 앞에 힌트로 준 건 1차야. 근데 뒤에 2차의 범위를 물어봤죠. 역시 이럴 때는 코시를 의심하라. 네, x제곱 플러스 y제곱 3의 제곱 플러스 4의 제곱은 가로 3x 4y의 제곱. 그런데 얘가 25야. 그래서 25의 제곱, 얘가 25죠? 네, x제곱 플러스 y제곱이야. 하나 까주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25, 네, 25가 최소값이 되겠군요. 역시 3번 문제 x 2차 y 2차야. 그런데 또 이 주어진 식이 1차죠. x제곱 플러스 y제곱 가로 3의 제곱 플러스 4의 제곱이 3x 플러스 4y의 제곱이 되겠어요. 근데 얘가 1이니까 여기는 25잖아. 얘는 이 식을 a로 놓으면 A의 제곱이. 그럼 D로 이항하면 요 식은 1이 갈까요? A제곱 마이너스 25가 0보다 작거나 같고, 네, 인수분해가 0보다 작거나 같다. 네, 마이너스 5부터 A는 5까지 라는 결론을 얻을 수 있겠어요. 네, 이해되셨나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